네, 앞에서 우리 Gaussian distribution에 대해서 MLE를 해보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동일한 작업을 감마 distribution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마 distribution의 PDF는 다음 같은 모양이었죠. 그래서 앞에 스토리라인과 동일합니다. 주어진 이 수식의 데이터를 반영해서 거기에 대해서 argmax 할 수 있는 density를 maximize 할 수 있는 것을 찾으면 되는 것이죠. 감마 distribution 파라미터는 알파와 베타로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정의되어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ID 세팅에서 확보된 샘플이 n개 있으니까 이렇게 multiplication이 되어 있습니다. Independently identically distributed 상황이니까 multiplication으로 표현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들을 다 다음과 같이 가져옵니다. 로그는 monotonic하게 increasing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log likelihood 상황에서 optimize 된 알파 베타도 위에 있는 로그 없이 된 상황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log likelihood 상황을 다음과 같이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 로그를 속에 넣으면 nice하게 multiplication은 시그마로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여기 있는 term을 먼저 하자면 알파 마이너스 1이 앞에 오고 로그 xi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erm을 하자면 이건 마이너스 1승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로그를 취하면 마이너스가 되고 그 다음에 로그 감마 알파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erm을 해결하자면은 알파가 앞에 오고 로그 베타가 되고 뒤에 있는 term을 해주면 exponential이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베타 xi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이것을 optimize 하려고 한다 그랬죠? 어떻게? Gradient method를 활용해서. 그래서 gradient를 취해 줍니다. 먼저 기본적으로는 알파도 해야 되고 베타도 해야 되는 것이 맞으나 일단 쉬워 보이는 감마라는 function이 되게 거슬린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나중에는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베타에 대해서 미분해 보겠습니다. 베타에 대해서 미분을 다음과 같이 해보면 베타와 상관없는 term들이 있죠. 어떻게 됩니까? 이 term은 베타와 하등 상관이 없고 그 말인즉슨 얘는 constant term이 되어서 사라져 버리게 된다. 얘도 베타랑 하등 상관이 없고 constant term이 되어 사라져 버리게 된다. 그렇죠? 얘는 베타랑 상관이 있죠. 그래서 베타분의 알파가 되나 앞에 있는 시그마 때문에 n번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베타분의 n 알파로 되겠고 뒤에 있는 부분은 베타의 1차로 지금 multiplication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베타는 사라지고 xi만 남아서 앞에 있는 시그마의 영향을 받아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베타에 대해서 optimize 되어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리고 extreme point를 찾고자 하는 것이니 Equal 제로를 두는 것이죠. 그러면 뭐 저쪽 term 넘기고 다음과 같이 만들고 베타 기준으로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이 된다. 그래서 다음은 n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 n분의 1이 되겠고 요거는 first moment가 되겠다. 그렇죠? First moment. 즉 알파를 first moment로 한 번 더 나눠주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제는 요 밑에다가 편미분 partial differentiation 알파가 일어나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partial differentiation 알파를 안 적어놨죠. 왜 그렇겠습니까? 이 감마 알파에 대해서 미분을 적용을 해서 하면 digamma function이 나와야 됩니다. Digamma function이 나와야 되는데 또 로그가 그대로 남아 있으니 감마와 digamma가 함께 일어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감마 fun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형태라고 했죠? 이게 앞에서 제가 설명했습니다. 이게 만약 integer인 상황이라고 하면 알파 마이너스 1의 factorial이 될 텐데 이게 integer라고 하면, 하지만 이게 continuous domain으로 넘어오면서 상당히 복잡한 형태의 감마 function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거를 특히 자주 보는 경우가 언제냐면 하여튼 그 이제 뭐 Dirichlet distribution이나 뭐 다양한 곳에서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optimize하고 미분해서 만들어내기가 지금 상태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좀 복잡한 통계 수업에서는 이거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파에 대해서는 이 수업에서는 시도하진 않기로 하겠다. 즉 반대로 말하자면 MLE solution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감마 distribution의 method of moment expectation 활용해서 하는 것은 우리가 파라미터 inference 할 수 있었죠. 하지만 MLE 상황에서는 진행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MLE로 안 되는 경우 method of moment로 풀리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method of moment는 전체 통계량을 계산을 이제 각각 각각 해가지고 curve fitting 하는 것이지만 MLE는 optimization, gradient method를 쓰는 optimization 기반이니까 최근에 있는 그런 machine learning이나 이런 데서 더 잘 맞는 경우 상황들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각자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유도한 것이 말이 되는지를 확인해 봅시다. 어떻게 말이 되는지 확인을 하느냐. 그래서 어쨌든 감마 알파에 대한 derivative를 MLE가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다. 하지만 우리가 method 이거는 어디서 온 애냐면 method of moments에서 온 것입니다. Method of moment.
그러면 여기서 알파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 하면은 뮤2 마이너스 뮤1 square입니다. 뮤2 마이너스 뮤1 square, 이거는 무엇입니까? Second moment 빼기 first moment의 squared 분의 뮤1 squared, 뮤1 squared, first moment의 squared가 다음과 같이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베타는 어떻습니까? 베타는 다음과 같이 뮤2 마이너스 뮤1 squared 분의 뮤1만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 있는 first moment를 나눠서 차수를 하나 떨어뜨린 게 베타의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알파를 이렇게 partial derivative에서 구할 수 있으면 그렇게 구해진 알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first moment로 나누라는 게 MLE estimation인 것이고 그래서 베타 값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gamma distribution의 MLE를 알아보았습니다. 더 진행하기에 앞서 우리가 종종 활용할 또 다른 라이브러리를 하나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ciPy입니다. SciPy는 우리 Scientific Python Library가 되겠습니다. Science Python이라고 해서 SciPy라고 지은 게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게 아주 다양한 아주 좋은 capability를 가지고 있습니다. Optimization, integration, interpolation 할 수 있는 다양한 수리적인 방법들이 있고요. Algebraic equation, differential equation을 풀 수 있는 방법들도 제시합니다. 룬지쿠타 이런 것들 할 수 있겠네요. Optimization도 simplex method라든지 뭐 다양한 것도 할 수 있겠고 앞에서 봤지만 다양한 integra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 해야 되지 않습니까? Optimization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많이 쓸 수 있겠다. Statistics 차원에서도 random variable이라든지 다양한 통계량을 계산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NumPy capability를 상당히 expanding 해줄 수 있는 SciPy와 NumPy는 친구랑 같아가지고 같이 이제 잘 쓰일 수 있습니다. SciPy에 있는 많은 function들이 Python 그대로만 구현되지 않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SciPy가 actual implementation 차원에서는 wrapper class일 수 있습니다. C나 C++, Fortran으로 구현된 것들이 이 SciPy에 wrapping 돼 가지고 Python에 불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거를 굳이 얘기하냐면 잠재적으로 컴파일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다른 기종 간에 그런 이기종 간에 porting했을 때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일부. NumPy, Matplotlib, Pandas 이런 것들과 함께 잘 쓰일 수 있습니다. SciPy는 당연히 optimizatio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andom variable이나 이런 것에 대한 treatment를 제공하니 MLE 같은 curve fitting optimization을 수행해야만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수행하는 capability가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 한번 parameter estimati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